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. 아주 귀여운 종물. 카드스, 우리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. The Book. 우리 아들 어딨어? 소소대로소소대로 어딨어? 도독 이제 어 We are good friends. 그러니까 위기앤유리앗넥가려 good friends. 헬멧 찍을 대장 정해진 시간에 긴장하지 말고 꽝 떨어진 비행기에서 또르르 굴러나온 바구니 어머나 바구니 안에는 아기가 있네요. 아기 바구니를 발견한 표범은 어떡하나 고민하다가. 아기를 늑대 가족에게 가져다 주지요. 아기를 처음 본 꼬마 늑대는 그것이 뭘까 궁금해답니다. 와우, wow. this is a baby. What do I do? Aha, uh I -huh. will give it to the orphan. 내종이 끝이지? 응? 종이가 끝이지? 마이마이지 <목소리> <목소리> 요쳐 주세요. 네, 우리 친구들 입장할 때마다 막 수치를 했었죠? 아기는 꼬마 늑대와 함께 자라서 소년이 되었어요. 그 소년의 이름은 모글리랍니다. 어느 날 아침 모글리는 여기 저기를 뛰어다니며 아직까지도 자고 있는 늦잠꾸러기 동물들을 깨운답니다. 큰 박수로 입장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たくさんまずですよ、あれっち 자 박수 크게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 긴장했는데도 보고하고 너무너무 아주 멋진 공연 네, 했습니다 박수 어, 좀 대로. 자, 우리 최정환님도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. 지금 아주 멋진 정근부 네, 공연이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자, 지금 한게 1부입니다, 1부. 자, 그리고 우리 주인공이 커서 하는 이야기는요. 2부에